매입 에프티에이 신사투를 가고 투자받은 것에 대해서 당시 경제부총리셨던 후보자님이 에프티에이 협상 최후를 맡은 것과 연관이 있지 않느냐 이런 의혹이 있었습니다. 입장 설명을 좀 부탁드립니다.
어, 그거는 뭐 우리 개척단에서 해명 자료가 곧 나올 거고요. 그건 한마디로 얘기하면 전혀 터무니없는 얘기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땅을 산 사람은 그 전체 입지 중에서 일부를 판 걸로 끝나는 거고, 그 다음에 그걸 누가 어떻게 개발하냐는 건 전혀 뭐 누가 개발하는지 뭘 개발하는지도 알 수 없는 상황인데, 거기에 무슨 저 싱가포르에서 투자한 것이 무슨 에프티에이하고 연관이 있다. 저는 뭐 한마디로 얘기하면 저는 전혀, 전혀 그 논리적으로도 안 맞고, 어, 한마디로 좀 황당한 얘기다. 아, 그래서 저는 그런 것들을 쓸 때는 조금 더 좀 신중하게 좀 팩트를 하고, 적어도 뭐, 뭐, 그 우리 개척단이나 본인한테 한번 좀 물어보고 그래야 쓰는 거 아니, 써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네요. 이렇게 하면 도대체 대한민국이 무슨 저 외국과 에프티에이 맺고 그 자본을 들여와가지고 하고 하는 것이 무슨 굉장히 그 잘못된 그런 것들과 연결되는 것처럼 보여서 이건 우리의 그 국제, 국제적인 신뢰에도 저는 굉장히 나쁜 영향을 줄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선 저는 뭐 전혀 상관이 없는 얘기고, 저희는 어, 우리 그 저기 처가 쪽에서 가족끼리 가지고 있던 땅을 어, 어떤 사람이 개발한다고 산 거, 거기서 끝난 겁니다. 그리고 세금 다 완벽하게 냈고요. 그 이상 더 누가 뭐 알아야 할 이유도 없고, 어, 누가 하는지 알아야 할 필요도 없고, 더구나 거기에 어떤 자본이 들어가는지 알아야 할 필요도 없고, 그건 저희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얘기라고 생각합니다. 한 가지 제가 좀 어제 이 마스크를 쓰고 서로 대화를 하다 보니까 이게 발음이 조금씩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사실 이창양 후보를 물어보셨는데 저는 이창, 지금 저 산자부 장관, 그러니까 이창용 한국일보, 아, 저 한국은행 후보를 물어보셨는데 저는 이창양으로 들어가지고 그 뭐 산업부에서 십오 년을 근무했고 국제 감각도 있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건 뭐 전혀 딴 사람을 <laughs> 얘기한 게 돼가지고 저는 참 그 옆에서 우리 비서도 그렇게 딴 사람을 얘기하고 있으면 좀 신호를 줄 만도 한데, 에, 뭐, 그, 그 녹취록이 다 나오고 할 때까지도 아무런 좀 못해서 전혀 우리 프로세스에 좀 결함이 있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그 이창용 후보자는 제가 오래전부터 잘 알던 대학교 후배이고 또 대학, 서울대학 교수로서 활동할 때부터 저분은 뭔가 좀 남다른 사람이다라는 평가를 많이 받던 교수였습니다. 그리고 저하고 같이 모 어, 일간지에 제가 오이시디 대사를 하고 있을 때 이천일 년에 같이 칼럼을 쓰기도 했어요. 같이 썼다기보다는 그 같은 칼럼에 저도 쓰고 이, 이창용 후보자도 썼고요. 그 후에 이제 금융위원회 부위원장을 거치고 또 금융위원장도 아주 말하자면 금융위기 속에서 아주 훌륭하게 업무를 수행을 했고, 그리고 아이엠에프의 그 아시아 담당 국장, 거의 한국인으로서는 처음 그런 중요한 자리를 맡아서 국제 금융 질서의 안정, 아시아의 금융 질서의 안정에 아주 굉장히 기여를 한 그런 분입니다. 그리고 제가 하버드에서 공부할 때 가장 존경하는 사람 중에 하나였던 그 래리 썸머스 전 미국 재무장관의 그 재무장관이 교수로 있었습니다만, 제가 공부할 때는 조교로 있었고 그 양반이 아마 이창용 박사가 공부할 때는 아마 교수 자리에 있었을 것 같은데 아주 훌륭한 그런 그 래리 썸머스 같은 그 소위 그 교수를 이창용 박사는 자기의 그 멘토로 모시고 또 논문 지도자로 모시고 아주 훌륭한 논문을 썼고, 그런 관계로 래리 썸머스가 가장, 가장 신임하고 믿고 평가하고 좋아하는 학자 중에 하나입니다. 아, 지금은 뭐 아이엠에프 아시아 국장도 거쳤고 또 그 금융위원회 부위원장도 거쳤고 해서 학계의 이론적 경험과 어, 정부나 국제금융기구에서의 실무적 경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한은 총재로서 아주 저는 적임이 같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어, 새로이 들어설 경제팀하고도 아주 잘하는 분이고 또 서로 철학이 상당히 비슷하기 때문에 중앙은행과 정부의 협조도 잘 이루어지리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중앙은행의 독립성이라는 것은 우리 모두가 존중해야 되고 어, 아껴야 하는 그런 가치지만은, 그러나 서로 간에 많은 소통 그리고 어, 그 경제 현황에 대한 평가 같은 거는 많은 시간을 가져야 된다고 봐서 앞으로 저는 굉장히 기대를 많이 걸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충주 유해 마스터즈 도시위원장에 대해서도 받은 보수가 너무 많지 않느냐, 그리고 경제와 크게 관련이 없어 보이는데 굳이 자리를 맡을 필요가 있었느냐 같은 지적이 나옵니다.
제가 오 개월 동안을 아마 한 것 같, 아니, 사 개월을 했나요? 사 개월 동안에 받은 그러한 일종의 보수고요. 그래서 사실 그거를 세금을 정확히 내기 위해서, 어, 제가, 아, 제가 자진해서 충청북도에 이런 거는 어떻게, 에, 세금 처리를 해야 되느냐 해가지고 그거를, 어, 이러이러한 항목으로, 어, 어, 세무서에 신고하는 게 좋겠다 하는 제가 그런 어드바이스를 받고 한 겁니다. 그때는 제가 어, 딴 에, 이런 상설적인 직장은 없었던 단계고, 그리고 이제 거기에 그 제가 그 위원장으로 간 거는 어, 충북지사, 그 민주당 지사죠. 그 지사께서 어, 자기의 아주 필생의 사업으로 국제 그 무예 마스터십 이거를 발전시키고 있었고, 처음으로 우리나라에서 그거를 국제 대회로서 어, 저, 주최를 했기 때문에 에, 국제적인 이런 시각에서 가장 전 세계에 좀 알려져 있는 사람이 누구냐, 그리고 우리 국내에도 좀 이 무예 마스터십 대회가 앞으로 어, 그때의 희망은 앞으로 올림픽에서도 좀 많이 반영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그러한 활약을 좀 해줄 분이 누구냐 해가지고 어, 저에게 그런 그 말씀을 주셔서 제가 사회에 봉사하는 차원에서 그 일을 맡았습니다. 어, 그 후에 아마 무예 마스터십이 많이 예, 발전을 했고, 그러나 저는 이제 첫 해를 하고, 그리고 이거를 계속하는 것은 좀 저의 모든 여건이나 이런 것들이 잘 안 맞아서 제가 저는 한 번 하고 어, 일단 사임을 했고요. 그런 겁니다.
그 청문회 준비를 하시는데 가장 신경 쓰고 있는 부분, 특히 민주당 의원들을 설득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있다면요.
어, 그건 뭐 인사청문위원회 그 의원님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시고 저를 검증할 거냐 하는 것에 달려 있고요. 그러나 제 개인적으로는 정말 좀 우리가 추진하고자 하는 많은 국무총리로서의 정책이 어떻게 보면 그 우리의 뭐 경제 전반에 걸친 것, 또 외교 안보, 또 국제적인 상황, 또 이런 국제사회와 어떻게 우리가 협력해서 정말 세계 속에서 책임 있고 사랑받는 그런 대한민국이 될 수 있느냐, 그런 과정에서 또 우리 국민들의 행복은 어떻게 보장할 것이냐, 그러니까 국가가 할 수 있는 일과 우리 국민들이 행복을 느끼는 일들을 어떻게 좀 조화를 이루어서 잘할 거냐는 엄청나게 많은 과제가 있고, 또 그런 것들이 사실 제 어깨를 좀 짓누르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을 관통하는 하나의 중요한 패러다임은 결국 우리가 야당과 협치를 잘 할 수 있느냐에 저는 달려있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어, 저는 그 청문회에서도 가능한 한 이런 모든 중요한 정책들에 대해서 정책의 방향을 물론 논의하겠습니다만, 그 방안으로서 우리가 반드시 이뤄내야 할 것은 우리가 여야가 정말 협력하고 통합의 관점에서 협치를 해야 된다. 그럼 어떤 방법이냐 하는 것들도 또 논의가 좀 될 것 같고요. 저는 이거는 서로 여야가 정말 첫째는 존중을 해야 된다는 생각이고요.
둘째는 우선 동일한 어젠다, 어젠다에 대한 동일한 의식을 갖고 있는 것부터 우리가 정책적으로 추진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러한 정책이 이루어진 결과 입법이 된다든지 정책이 확정된다든지 할 때 정말 이건 여야의 공동 작업으로서의 하나의 그, 그, 그 업적이라 할까요? 이런 것이 어, 양쪽에 균등하게 가야 된다 하는 점을 어, 저는 이제 계속 강조를 할 겁니다. 그래서 이런 협치를 잘 이루는 것이 앞으로 우리 정부의 성공, 그리고 우리 국가의 성공, 그리고 국민의 행복을 이루는 그러한 노력의 성공에 아주 직결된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좀 협치 쪽에 대한 이런 방안 같은 거를 많이 좀 논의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부에서.
네, 마지막 하나만 여쭤보고 싶은데요. 현재 인수위 측은 그러니까 후보자들한테도 제기되는 의혹이 법적 문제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근데 정호영 후보자에 대해서는 김종인 전 위원장도 스스로 용단해야 된다면서 사퇴 필요성을 시사를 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는지.
저는 뭐 특정 분이 특정 그 후보에 대해서 코멘트한 것에 대해서 제가 코멘트하는 건 적절하지 않을 것 같고요. 이제는 그 소위 그 후보를 선정하는 과정에 있어서 거기에 참여했던 사람들, 또 검증팀 모두가 정말 저는 최선을 다했다 하는 점에 대해서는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러한 검증의 결과를 바탕으로 우리 언론과 인사청문위원회가 아, 그러한 검증을 해야 할 그런 단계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언론의 검증이나 아, 또 인사청문회의 검증에 대해서는 각 후보자가 적극적으로 저는 좀 뭐 본인이 왜 그런 어, 또 언론의 어, 지적과 감시를 받는지를 충분히 저는 설명해야 된다고 보고요. 어, 그것이 이제 인사청문위원회까지 가가지고 모든 것이 일단 끝나면 그때는 이제 그 결과를 놓고 종합적으로 어, 후보 개개인에 대해서 어, 임용권자로서의 대통령 그리고 추천자로서의 에, 총리 후보가 어, 어떤 결정을 해야 될 그런 단계가 아닌가. 네, 감사합니다. 네.